속초 해변에 있는 카페 가는 길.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를 보다 보니 소담스러운 정겨운 바다마을이 더 예뻐 보입니다. 와, 시간이 떠서 잠시 들린 카페인데 너무 예뻐요. 발리가 생각나는 이국적인 카페. 관상용이긴 하지만 수영장도 있고요. 그래서인지 더더욱 시원하게 느껴지는 카페 코코넛그루브. 한쪽 공간은 식물들을 배치해서 수목원 같은 분위기가 나요. 우연히 만들어낸 예쁜 카페놀이. 매력적인 신상 카페 안쪽도 함께 구경할까요? 산토리니가 생각나게 하는 올 화이트와 라탄 의자. 직접 만든 스콘과 빵 종류들. 바다가 보이지 않아도 바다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집으로 돌아와 가족들과 먹는 저녁 식사. 저녁 메뉴는 양양송이를 선물 받아 송이와 한우 구이예요. 제철 음식이라 시즌만 판매하는 양양송이. 올해는 더더욱 귀해서 가격이 많이 올랐대요. 파김치 예술. 가족들과 행복한 저녁 시간.